자, 오늘은 예상됐던 대로 증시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뉴욕 4대 지수 모두 상승을 했고 특히 나스닥은 거의 2% 상승하면서 가장 탄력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계속해서 증시 신고가가 쓰는 상황입니다. 빅스 지수 하락해서 이제 다시 역사적 하락치 부근으로 돌아갔고요. 이번 증시의 상승, 지난 주말에 저희가 전해드렸지만 미국, 중국이 화해 모드로 주말 동안 전환되면서 상승이 예견됐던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한동안 위험자산 헤지용으로 각광받던 금값은 요 며칠 빠르게 시세를 반납하는 분위기, 지금 오늘 기준으로 4,000달러 밑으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요. 그에 반해서 비트코인은 소폭 상승하다가 주춤, 이더리움도 상승하다가 조금 주춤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장을 보시면은 반도체 위주, 빅테크 주가가 너무 좋았죠. 특히 오늘 퀄컴이 굉장히 많이 오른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오늘 퀄컴에는 호재가 좀 있었습니다. 퀄컴이 엔비디아의 인공지능 칩과 경쟁할 수 있는 새로운 AI 칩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AI 200이랑 AI 250을 각각 내년과 내후년 출시할 예정이고, 이게 전력 소비나 메모리 처리 방식 등에서 엔비디아 대비 강점이 있다 이렇게 홍보를 했는데, 일단 시장은 오늘 이 퀄컴의 발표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주가로 해석해주는 그런 모습이었고, 물론 이제 엔비디아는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얘기를 하기로, 젠슨 황이 얘기하기로 단순히 이제 이 칩의 경쟁이 칩단의 경쟁을 뛰어넘어서 이 반도체 생태계 자체의 경쟁, 이 소프트웨어까지 포함한 AI 생태계 전반의 경쟁으로 넘어왔기 때문에 아마도 퀄컴의 도전은 전혀 엔비디아를 뛰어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아마도 얘기를 하겠지만, 여튼 오늘 시장의 반응은 긍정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가가 이제 많이 올랐고요. 자, 이렇게 증시가 굉장히 파티를 엄청나게 벌이고 있지만 웃지 못하는 그런 주식이 있죠. 얼마 전에도 저희 월가월부 시간에 언급을 한번 해드린 적이 있지만 워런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 주가는 오늘도 하락하면서 지금 정점으로 달리고 있는 이 증시 대비 조금씩 빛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급기야 이번에는 이 월가에서 매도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투자은행 키프 브루엣 앤 우즈 이런 한 데서 지금 매도 보고서를 냈는데, 이번에 버크셔 해서웨이 rating을 underperform으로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이것은 사실상 sell 보고서죠. 사실 이 버크셔 해서웨이는 월가에서 그렇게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커버하는 그런 종목은 아닌데요. 왜냐면은 너무 방대하고 사실상 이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회사가 투자회사이기 때문에 미국 거의 전체 산업을 다 반영하기 때문에 분석도 좀 애매하기 때문입니다. 블룸버그 분석으로는 지금 6명의 애널리스트가 이 기업을 분석하고 있는데, 이번에 매도 등급으로 떨어뜨린 것은 이 KBW, 키프 브루엣 우즈가 유일합니다. 애널리스트 마이어 실즈라는 그런 애널리스트가 분석을 했습니다.
거시 불확실성과 벅셔가 역사적으로 안고 있는 특이한 승계 리스크에 대한 지속적인 우려와 실적 부진 발생 이런 게 지속될 가능성 이런 게 겹쳐가지고 주가가 시장 대비 부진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지금 결국 올해 말 회사 거버넌스가 이 버핏이 발표한 대로 이 CEO 자리가 워런 버핏에서 그렉 아벨 부회장으로 올 말에 넘어가지 않습니까? 이런 이슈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적하기로 이 버핏이 더 이상 이 벅셔에 대해서 직접 관여를 안 하게 된다면 현재도 이 공시를 자세하게 투자를 상대로 이렇게 해주는 게 조금 미흡한데 이런 후계 구도 변경이 더 투자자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다. 즉 후계 구도 자체가 주가에 부담이 줄 수 있다. 즉 버핏만 믿고 알아서 잘하겠지. 뭐 공시 잘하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 벅셔 해서웨이가 공시를 하든 말든 버핏 회장님이 잘 해주시겠지라고 믿던 투자자들이 이제는 이제 이탈할 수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벅셔의 여러 사업 부문, 가이코도 있고요. 또 뭐 벅셔 해서웨이 재보험 그룹, 벅셔 해서웨이 에너지, 벌링턴 노던 센타페 철도 뭐 이런 데서 계속 이 실적 부진이 계속되거나 발생할 것이다 이렇게 지적을 하면서 투심으로 보나 실적으로 보나 주가가 좋을 요인이 없다 이렇게 평가절하를 했는데 제가 역사를 좀 찾아보니까 마지막 매도 보고서가 나온 게 약 15년 전으로 지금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2010년 7월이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스티펠 니콜라우스라는 회사가 벅셔 등급을 보유해서 매도로 내렸고요. 이 경기 회복세의 둔화가 이 벅셔의 주요 사업부 매출을 압박하고 주식에 부담을 줄 수 있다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 지금이랑은 상황이 좀 다른 게 이때는 벅셔가 시장을 완전히 이기고 있을 때였습니다. 벅셔 해서웨이가 연초 대비 20% 주가가 올랐지만 같은 기간 S&P 500 지수는 4.3% 하락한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S&P 500 상승폭 대비 벅셔 해서웨이 상승폭이 지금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죠. 자, 과연 이런 상황에서 이 벅셔에 대한 매도 보고서가 나온 게 과연 무엇을 말하느냐? 이 과거 15년 전에는 이게 좀 잘못된 보고서였습니다. 왜냐면은 15년 전에 이제 2010년 7월이면 이쯤이거든요. 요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왜냐면 이때 이후에 오랜 역사를 보면은 벅셔는 시장을 더 큰 폭으로 쭉 상회하는 모습, 물론 최근엔 뒤지고 있지만 역사적으로 볼 때 굉장히 이제 많이 그런 오르는 그런 모습을 사실 보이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은 연초 대비는 뭐 당연히 벅셔가 뒤지고 있고 아까 보여드린 대로 1년 기준으로도 뒤지고 있고 최근 들어서 이 3년 기준으로도 지금 역전이 됐다. 그렇게 얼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린 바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또 한 번 나온 매도 보고서가 과연 이 월가가 버핏을 조롱하는 시점이 바로 이 장이 변곡점이 오는 시점이다. 장이 급락하는 시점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의 이 편을 들어주는 요인이 될 것인지 아니면 정말 이 버핏이 평생 추구한 가치가 잘 아는 것에만 투자한다. 그런 게 대원칙이었는데 이번에 이런 투자 원칙으로 인해서 AI 관련 투자 기회를 모두 날리면서 시장에 소외되는 것을 본격적으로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인지는 각자 판단을 좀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자, 오랜만에 시타델의 럽너가 글을 썼습니다. 럽너는 골드만삭스에 있다가 올 초 시타델로 이직을 했죠. 굉장히 능력을 인정받고 이직을 했습니다. 주로 이 CTA, 알고리즘 자금의 단기 움직임을 파악해서 올해 들어서는 굉장히 족집게라는 표현을 써도 무방할 정도로 작두를 탄 그런 모습을 보여주다가 최근에 이제 9월, 10월 약세장을 좀 예상을 했는데 이건 완벽하게 틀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명성에 흠집이 난 상황인데 이번에 상황이 굉장히 bullish하다고 전망을 했습니다. 뭐냐? 럽너가 지난 몇 주 동안 굉장히 전 세계의 고객을 만나면서 분위기를 들었는데 공통된 메시지가 하나라는 겁니다. 뭐냐? 기관들은 여전히 굉장히 조심스러운 상태고 리스크의 확대를 굉장히 주저한다는 거죠. 하지만 이번에 CPI가 증시의 그린 라이트를 켠 결과를 만들어줬고 이제 11월로 접어드는데 지금 내가 시타델에 온 이후로 가장 많은 고객 문의가 몰려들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만큼 증시가 뜨겁다는 거죠. 근데 내가 볼 때 상황이 좋다 이런 얘기인데, 왜냐하면 지금 증시의 원동력인 리테일 자금이 계속 오고 있다. Buy the dip 상황이 계속 연출되고 있는데 개인이 27주 중에 23주 순매수고 개인 옵션은 25주 연속 순매수고 개인 ETF는 지금 222 거래일 중에 220일 순매수고 160일 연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증시에 계속 쏟아지면서 증시에 자양분이 되고 있고요. 지금 이번 주에 S&P 500 시총의 40% 이상이 실적 발표를 하는데요. 근데 지금 3분기 컨센이 7.5% 상향이 나와주면서 지금 증시 불쏘시개를 해주고 있고, 100년의 데이터를 봤는데 지금 10월이 변동성이 가장 큰 달인데 평균적으로 S&P 500은 10월 26일에, 나스닥은 10월 27일에 저점을 기록했고 이후에 굉장히 강한 연말 랠리로 이어지는, 그래서 역사적 통계상 11월은 나스닥과 S&P 500 모두 상승 확률이 높은 달이다. 굉장히 높은 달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고요. 옵션 시장을 볼 때 기관들이 억지로 지금 롱을 유지하는 그런 모양새다. 왜냐하면 대형주 상승으로 벤치마크 대비 뒤처질까 봐 두려워서 롱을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사실은 지금 헤지를 하고 있지만 대형주 위주로 지금 그 주식을 들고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기관들이 사실은 이 펀드 매니저들은 시장 대비 얼마나 더 먹었냐 덜 먹었냐 이걸로 이제 밥줄이 결정되지 않습니까? 근데 너무 대형주가 잘 가니까 이게 뭐 아닌데 아닌데 싶으면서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기관들이 굉장히 조심스러운 태도를 유지하고 있다고 했죠. 하지만 지금 롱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 현상. 왜냐하면 지금 이 FOMO 현상, FOMO. 왜냐하면 under performance에 대한 두려움이 지금 커져가지고 계속 롱을 기관들이 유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 이게 지금 유지되고 있다. 이게 럽너의 평가입니다. 그리고 11월부터 지금 기업 자사주 매입이 재가동되면서 역대 최고 속도로 지금 빠르게 자사주 매입이 되고 있고요. 또 추세를 추종하는 CTA 자금을 봤을 때 계속 완만하게 롱이 유지되고 있다. 이런 거 볼 때 정리를 하자면은 매수세는 많지만 매도는 좀 제한적인 상황이다. 따라서 앞으로 대형 테크주 실적이 기관 자금 재유입의 촉매제가 될 수 있는 상황이고 여러 정황을 볼 때 증시는 더 갈 가능성이 높다는 게 럽너의 최신 view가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